네, 지금 보로노이를 자, 매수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자, 장 초반인데 너무 낙폭이 과대해서 자, 오늘은 네, 비중 조절을 정말 잘해보자.
매수 주문이
자, 그런 마음을 먹고 자, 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문 접수
자, 지금 신고가 영역인데요.
매수 주문이
자, 신고가 종목이 그죠? 지금 너무 좀 과다하게 좀 내려오는 모습이 있어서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물론 어제 뉴스가 있었죠. 어제 저녁 7시에 폐암 치료제, 자, 미국 일상 IND 신청을 뭐 자진 취소한다. 이런 게 있는데, 그래도 시총도 있는 놈이고, 자, 한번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자, 우리 기술도 네, 지금 좀 많이 좀 내려오네요. 밑에서 한번 사볼까?
주문 접수 완료.
네, 한번 주문을 한번 넣어보고 있어요. 자, 어제 괜찮았던 놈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기회를 줄지요. 자, 두산 로보틱스 어제 제게 참 아픔을 줬던 종목인데, 자, 좀 돌파 매매 관점으로 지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좀 들어가고 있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어제 좀 많이 하락을 했죠. 자, 보로노이는 네, 시총이 워낙 있는 놈이고, 그래서 자, 신고가 영역이죠. 자, 신고가까지 누군가 아마 세력이 되겠죠. 세력이 돈을 써서 신고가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세력도 뭐 어떻게 보면 물려있다고 본다면, 물론 뭐 평단가는 조금 미치겠지만 그래도 세력도 한 푼이라도 더 비싸게 팔고 싶으니까요. 그래서 자, 절반은 69,400원,
주문 접수 완료.
그 다음에 나머지 절반은 69,900원.
주문 접수 완료.
자, 이렇게 3% 조금 넘는 데서 한번 네.
매도 실시간 땡.
자, 시가가 69,500원이니까
주문 접수 완료.
자, 안전하게 어제 제가 비중을 어기고 큰 손실을 봐서 오늘은 네, 욕심 버리고 자, 그런 마음으로 네, 일단 네, 다행히 자, 제 거는 다 매도가 됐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우리 기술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자, SG 요거 트럼프 관련주죠. 트럼프 관련주고, 네, 그래서 지금 좀 돌파 매매 관점으로 네, 좀 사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자, 물론 뭐 바닥에서 지금 많이 올라왔는데 얘는 워낙 가벼운 놈이라서 한 번 정도 더 튀어주지 않을까. 자, 들어온 돈을 믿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지금 윗꼬리를 달고 좀 내려오는데요. 자, 60원을 깨면 네, 좀 손절을 좀 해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자, 가는 놈들은 또 지켜주죠. 자, 60원. 자, 60원 던지려고 지금 마음을 먹었는데, 그죠? 제가 또 세게 나오니까 또 쫄아가지고 또 올라가네요. 자, 얘도 이제, 그죠? 일봉상 지금 앞에 매물이 없죠. 자, 매물이 없어서 저는 한 2045원 정도? 네. 55원?
접수 완료.
이게 이제 3%인데 55원까지 갈라나요? 자, 지금 50원에 물량이 좀 커서 45원으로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접수 완료.
자, 45원. 자, 45원까지 갈까요? 아, 좋네요. 25원에 지금 물량을 받치네요. 자, 30원 잡아먹고, 자, 벽돌 쌓기가 나오면 좋은데요.
매도
자, 35원, 네. 자, 40원까지 왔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자, 45원, 45원. 아, 5원을 하나 남겨놓고 이렇게 밀리면, 네, 아우, 더 그냥 던졌습니다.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미련 갖지 않고 던져버렸습니다. 자, 사암기계공고, 네, 아, 정말 순간적으로 뉴스를 보고, 자, 순간적으로 그냥 눌러버렸습니다.
주문이
트럼프. 자, 서암기계공업은 우크라이나 관련주죠.
자, 한미글로벌도 지금 네, 돌파 매매 관점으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지금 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솔루션즈는 정리매매죠. 자, 정리매매인데, 자, 막장매매입니다. 빵개미는 막가파 아닙니까? 그죠? 자, 막가파. 자, 막가파기 때문에 두려울 게 없습니다. 이왕지사 이렇게 된 거, 자, 빵개미는 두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지만 한미글로벌은 무섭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스마트 솔루션은 네, 막장 매매이기 때문에 자, 두려울 게 없어서 자, 들이댔습니다만은 자, 한미글로벌은 네, 무섭습니다. 자, 폴라리스 AI가 네, 지금 이제 VR 걸려 있는데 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 대선 공약 AI 육성. 자, 얘가 이제 끼가 또 있으니까. 자, 그런데
주문 접수 완료.
이 재료로 이게 날아갈지 조금 의문이 들어서, 자, 의문이 들어서
주문 접수 완료.
네, 안 가면 뭐 바로 좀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과연 네, 저 재료로 갈까? 좀 의문이 들어서 저는 그냥 던져버렸고요. 자, 스마트 솔루션즈를 한번 들이댔는데, 자, 다행히 절반은 제가 275원에 던졌고요. 자, 나머지 절반은 네, 뭐 본전까지 밀릴 것 같으면 그냥 던져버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워낙 막장 매매다 보니까 자, 자칫 잘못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미련 없이 그냥 다 던져버리겠습니다. 저것만 줘도 감사하다 생각하고
주문 접수 완료.
더 욕심내다가 험한 꼴 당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아무리 막갑하지만 네, 두렵습니다. 자, 그래서 네, 던져버렸고요. 자, 지금 다른 계좌에도 물려 있는데, 자, 삼천당 제약을 자, 이거 낙주매매 관점으로, 자, 낙주매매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데, 낙폭과대 관점으로, 네.
매수
뭐, 좀 후달리네요. 너무 많이 내려오니까 옛날 또 시노펙스 생각이 나서 조금 후달립니다만은, 시노펙스는 잡조로 소문난 잡놈이죠. 걔는 잡놈 중에 잡놈이고, 우리 삼천당, 네, 그죠? 착한 놈이에요. 그래서 자, 반등을 한번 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삼천당은 네, 시노펙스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되는 아주 선량한 우리 삼천당 아니겠습니까? 자, 저점을 깨면 네, 저는 손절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19만 5,600원 깨면 던질 예정이고, 자, 우리 방 시청자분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네, 삼천당 제약은 네, 던졌습니다. 자, 7월 16일 화요일, 자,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성적표가 두 장입니다. 우리 가끔 학교 다닐 때 그럴 때 있죠. 자, 중간고사 성적표가 나오는 날, 그죠? 모의고사, 자, 수능 모의고사 성적표가 나오는 날, 이렇게 겹칠 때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네, 성적표를 두 장 받는데, 네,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 그죠? 성적표 받는 날이 즐거운 날이죠. 그렇지만 저같이 네, 좀 미진한 친구들은 네, 성적표 맞는 날이 선생님한테 두드려 맞는 날이다. 그죠? 지난 시험보다 1점 내려가는데 한 대씩 엎드려 뻗쳐라. 많이 맞아봤습니다. 네, 오늘 뭐 뒤지도록 맞아야 되겠습니다. 98대를 맞아야 됩니다. 98대. 그죠? 자, 2년 전에 요거 단타 치다가 스마트 솔루션즈 네, 거래 정지를 먹었어요. 근데 2년 후에 오늘 네, 드디어 정리매매를 했는데, 저는 뭐 한, 그죠? 한 10%에서 한 15%는 건질 수 있을 거다라고 기대를 했는데, 꼴랑 네, 2% 건졌습니다. 2%, 2.2% 건졌네요. 네, 그래서 남은 돈은 18,720원 남았습니다. 아마 원금이 한 80만원 정도, 그죠? 80만원 조금 넘었던 것 같은데, 네, 거의 뭐 깡통입니다. 깡통. 자, 그리고 자, 또 오늘 성적표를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의 이제 원래 단타, 그죠? 자, 다행히 스마트 솔루션즈. 자, 다시 자, 이쪽으로, 아, 이게 아니네요. 스마트 솔루션즈. 옛날 뭐 EV, 에디슨 EV인가요? 잡주일수록 이름을 잘 바꾸죠. 네, 그래서 절반은 네, 12%에 던졌는데 나머지 절반은 네, 얼마 못 먹었습니다. 그래서 토탈에서 한 7%, 네, 그나마 네, 복수를 조금 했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네, 이렇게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자, 끝까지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자, 대단히 감사드리고, 우리 물고기 친구들 네, 감상하면서 자, 머리 식히시고 자, 새 마음으로 내일 또 열심히 우리 한번 달려가 봅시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